그 카카오톡 채널 같은 거 만드시잖아요. 뭐 그 팔로우 이제 올리려고도 많이 하시고. 근데 이게 오픈한다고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자연 발생적으로 이 채널이 노출돼서 막 팔로우가 올라가지 않아요. 예. 거의 불가해요. 그러니까 뭐 간략하게 정리하면 두 가지 방법인데, 첫 번째는 우리 제품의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여러 가지 접점들이 있죠. 거기에 사람들한테 이 채널을 팔로우해 주세요. 그럼 이런 걸 드릴게요. 라는 것들을 소구하는 거. 아니면 두 번째는 카카오톡 채널 내에 팔로우 모집 광고를 하는 거. 제가 경험하기론 가장 단시간 내에 빠르게 팔로워가 모집됐던 건 카카오톡 채널 내에서 뭐 이모티콘을 만들어서 그거를 줄게요. 그럼 팔로우 해주세요. 이거를. 예. 근데 보통 그 이모티콘 만들어서 주는 건 좀 많이 비싸죠. 그래서 뭐 이모티콘이 아니더라도 이 카카오톡 채널 내에서 광고로 비즈보드라고 뭐 네이티브 배너 이런 상품들이 있어요. 거기다가 이제 우리 이런 거 해요. 이런 거 줄게요. 우리 대신에 우리 채널 좀 팔로우 해주세요. 이것들을 전격적으로 광고비를 태워서 하면 굉장히 빨리 올릴 수 있어요. 근데 그렇지 않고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뭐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 같은 데다가 우리 팔로우 좀 해주세요. 뭐 줄게요. 이렇게 하는 정도면 되게 천천히 올라요. 사실 네임드 있는 브랜드가 아니고서요. 정말 유명한 브랜드들도 그 팔로우를 모집하기 위해서 전격적으로 수천만 원의 돈을 써요. 그래서 몇만씩 올리거든요. 예, 그런 거 생각하면 사실 돈을 쓰지 않고는 팔로우를 올리는 거는 불가능한 건 아니나 천천히 갈 수밖에 없다. 대신에 조금 영세한 기업이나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스타트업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한 달에 100명, 200명씩 모은다는 목표를 가지고 소비자와의 접점이 마련되는 모든 곳에서 그 소구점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뭐 예를 들어서 택배를 시키면 택배 보낼 때 택배 상자에 팔로우 이벤트 뭐 QR코드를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. 어쨌든 곳곳에 그렇게 배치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나중에 팔로우를 많이 모집하면은 그게 정말 힘이거든요. 네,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